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미스트롯포가 드디어 베일을 벗습니다. 매 시즌마다 트로트의 대중성과 흥행을 동시에 이끌며 대한민국을 뜨겁게 다룬 미스트롯 시리즈, 송가인, 양지은, 정서주 등 걸출한 트롯 여제들을 탄생시키며 국민적 사랑을 받아왔죠. 그 네 번째 이야기인 미스트롯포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새로운 세대의 트로트 아이콘을 향한 여정을 시작합니다. 미스트롯포가 마스터 오디션에 진출할 최종 팔십팔 팀의 참가자를 확정하고 본격 가동에 나서고 있고, 이번에 많은 지원자가 몰리며 오십 대 일 이상의 치열한 경쟁률을 자랑하고 있다고 합니다. 시청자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 이번에는 나이 제한 폐지와 함께 인생 이막을 트롯으로 열고 싶은 실버 세대는 물론 기성 가수들의 지원도 대거 증가했고, 이 중에는 한 소절만 들어도 누구나 다 아는 국민 히트곡 보유자도 있습니다. 이미 국내 가수들 중 가창력 톱클래스라 불리는 실력자들도 참가한 것으로 알려져 기대를 더하는데, 특히 이번 시즌의 출연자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주목되는 것은 현역 트롯 가수들의 폭발적인 지원이 많았고, 오랜 시간 무명이었으나 미스터트롯 쓰리를 통해 재조명받은 진 김용빈과 선 손빈아의 영향으로 현역 트롯 가수들의 지원이 줄을 이었다고 합니다. 특히 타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상위권에 들었던 현역 가수들도 미스트롯에 도전장을 던졌는데요. 먼저 확정된 첫 번째 심사위원으로 박세리입니다. 대한민국 최초로 여제라는 호칭을 얻은 그녀는 심사위원인 마스터 자격으로 함께 한다고 합니다. 박세리는 여자 골프 국가대표팀 감독을 맡을 정도로 여성 리더와 트롯 신동을 발굴에 기여할 것으로 예상되고, 두 번째는 제작진이 첫 녹화 인터뷰에서 밝힌 바로 이경규와 김성주를 영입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경규는 코미디언 출신의 예능인 중 현역 최고참으로 많은 후배 개그맨들을 발굴했던 엠비씨 공채 일기 개그맨입니다. 김성주는 미스트롯 쓰리뿐만 아니라 미스터트롯까지 진행을 맡았던 아나운서 출신의 방송인으로 오랜 스포츠 중계 경력에 더해 슈퍼스타 K, 한식대첩, 냉장고를 부탁해, 미스터리 음악쇼 복면가왕, 미스터트롯 등 생방송 프로그램이나 경쟁 구도로 짜인 프로그램 진행자로서 역량을 발휘하는 것으로 유명하죠. 마지막으로 댄서 겸 안무가이자 방송인 모니카, 젊은 이들 사이에서 스트릿 우먼 파이터 라는 댄스 경연 프로그램에서 뛰어난 댄스 실력으로 댄서들 사이에서는 교수님이라고 불릴 정도로 댄서계에서는 유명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폭발적인 댄스 카리스마와 정교한 디렉팅, 리더십까지 보여주며 심사평 장인이라는 별명까지 얻은 그녀. 그리고 대망의 이번 시즌의 출연자, 특히 출연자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탄, 탄한 경력과 실력을 갖춘 기존 강자들, 그리고 신선한 매력으로 무장한 신예들이 한 무대에 서게 되며 치열한 경쟁 구도가 예고됩니다. 이번 시즌에는 총 열여덟 명의 출연자가 네티즌 사이에서 예상되고 있는데, 이들 중 누가 최종 진의 자리에 오르게 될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다만 분명한 것은 그 누구도 쉽게 넘볼 수 없는 실력과 개성을 갖춘 참가자들이라는 점입니다. 무대 위에서 감동을 전할 준비를 마친 열여덟 명의 이름들, 지금부터 그 하나하나의 매력과 가능성을 짚어보며 왜 이들이 주목받는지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첫 번째, 윤태화는 이번 시즌에서 가장 안정적인 실력을 기대하게 만드는 참가자입니다. 십육 년간 트로트 무대를 지켜온 그녀는 기본기가 탄탄하고 무대 경험이 풍부합니다. 단단한 발성과 흔들림 없는 음정은 그녀의 오랜 내공을 증명하며 특히 중년층 관객에게 폭넓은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장르를 가리지 않고 자신만의 색으로 소화하는 능력은 그녀의 적응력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강점이며 이는 젊은 도전자들과의 대결에서도 경쟁력을 갖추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두 번째, 강혜연은 감성의 깊이가 강점인 출연자입니다. 내가 바보야와 같은 곡에서 보여준 애절한 음색과 섬세한 감정 표현은 그녀만의 무기입니다. 듣는 이의 감정을 건드리는 진정성 있는 보컬은 단순한 기술 이상의 울림을 줍니다. 트로트 장르 안에서도 발라드 성향의 곡이 강하며 곧 해석력과 전달력에서 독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다양한 트로트 경험 프로그램을 통해 탄탄히 쌓아온 실력을 바탕으로 이번 시즌에서도 강력한 진출 후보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세 번째, 김현진은 걸그룹 시아의 메인 보컬 출신의 대중성과 실력을 겸비한 참가자입니다. 복면가왕 십삼 대 가왕이라는 타이틀을 거진 그녀는 이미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갖추고 있으며 부드러우면서도 파워풀한 창법은 물론 다년간의 방송 경험에서 우러나는 여유 있는 무대 매너까지 갖춘 그녀는 다양한 연령대의 시청자에게 매력을 어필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윤서령은 미스트롯 시리즈 최연소 출연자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청량하고 깨끗한 음색이 인상적이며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와 해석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고 출신으로 체계적인 음악 교육을 받은 그녀는 어린 나이에 걸맞지 않은 성숙한 무대에 열력으로 기대를 모읍니다. 그녀의 무대는 늘 신선함과 에너지를 전하며 이번 시즌을 통해 더욱 두드러진 성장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섯 번째, 김유하는 국민가수 신동으로 등장해 시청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긴 참가자입니다. 당시 칠 세의 나이로 선보인 아 옛날이요 는 많은 이들에게 충격과 감동을 안겨주었고 이후에도 다양한 플랫폼에서 활동하며 실력을 다듬어왔습니다. 노래, 춤, 영상, 콘텐츠 제작까지 아우르는 다재다능함은 미션을 소화하는데 굉장히 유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섯 번째, 설하윤은 청춘 트로트라는 별칭이 어울리는 밝은 에너지의 소유자입니다. 대중적인 인지도를 갖추고 있으며 여러 노래 프로그램에서 다양한 방송 경험을 통해 무대 감각을 익혀왔습니다. 특히 밝고 통통 튀는 이미지와 청량한 음색은 젊은 세대와의 공감대를 형성하는 데 유리한 요소입니다. 단순한 인기 가수를 넘어 진정한 트로트 아티스트로의 변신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마이진은 오랜 무대 경험과 검증된 실력으로 주목받는 참가자입니다. 그녀는 케이비에스 트롯 전국체전과 현역가왕 등에서 꾸준히 존재감을 보여왔습니다. 특히 엠비엔 경연에서는 아쉽게 준우승을 기록하며 실력과 대중성 모두를 인정받았습니다. 마이진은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 정제된 창법, 그리고 깊이 있는 감정, 표현력까지 갖춘 출연자입니다. 여덟 번째 류원정입니다. 그녀는 정통 트로트의 전통을 잇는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오디션 우승자라는 타이틀에서 알 수 있듯이 그녀는 정석적인 발성과 고전적인 정서를 노래에 자연스럽게 녹여냅니다. 다양한 음역대와 부드러운 창법으로 전통 트로트의 맥을 잇는 그녀는 현대 트로트 시장에서 보기 드문 음악적 순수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화려함보다 안정감을 추구하는 그녀의 무대는 깊은 울림을 전달하며 조용하지만 묵직한 인상을 남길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홉 번째 이수연은 감성 트로트 천재라는 별칭이 자연스러운 출연자입니다. 고음의 시원함과 저음의 깊이를 모두 갖춘 그녀는 음악을 기술이 아닌 감성으로 풀어낼 줄 아는 보컬리스트죠. 구성진 맛과 현대적인 세련됨으로 해석하는 스타일은 젊은 층과 중장년층 모두에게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낼 것 같습니다. 열 번째 김소유는 미스트롯 시즌 일과 시즌 이를 모두 경험한 베테랑 출연자입니다. 시즌 일에서 떡집 소녀라는 별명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았고 손가인과의 준결승 맞대결은 지금도 화제의 장면으로 회자되죠. 그녀는 무대 위에서 늘 진심을 담아 노래하고 개인사로는 아버지의 투병을 곁에서 지켜보며 효심 깊은 이미지까지 함께 전해줬습니다. 김소유는 이번 세 번째 도전을 통해 스토리와 실력을 겸비한 참가자라는 입지를 더욱 확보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열한 번째 고아인은 아직 대중에게는 다소 낯설지만 가요계에서는 주목받는 가수입니다. 다양한 지역 행사와 무대를 통해 실력을 갈고 닦은 그녀는 안정적인 발성과 감성 전달력이 뛰어납니다. 배경보다는 묵묵히 실력을 쌓아온 타입으로 한음 한음 정성을 담아 부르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무대 위에서 드러나는 진정성과 기본기의 탄탄함은 이번 시즌의 또 다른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열두 번째 이하리는 맑고 청아한 음색으로 감성을 자극하는 스타일의 가수입니다. 비교적 무대 경험은 적지만 기본기가 탄탄해 라이브에서 흔들림이 없으며 특히 서정적인 곡의 강점을 보입니다. 감정을 과도하게 드러내기보다 절제된 표현을 통해 은 울림을 주는 방식은 정통 트로트를 새롭게 해석하는 데 유리한 요소입니다. 무대 위에서 신선함과 진중함을 동시에 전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열세 번째 이소나는 부드럽고 정제된 보컬 스타일을 가진 참가자입니다. 깔끔한 발성, 그리고 무대에서의 절제된 제스처까지 전반적으로 조용한 강자라는 표현이 어울립니다. 화려한 퍼포먼스보다는 감정을 꾹 눌러 담은 무대 스타일로 몰입감을 선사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감성 트로트 슬로우 템포의 정통 트로트에서 강점을 보이며 깊은 공감을 이끌어내는데 탁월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열네 번째 문초희는 세련된 창법과 무대 장악력으로 주목받는 인물입니다. 또렷한 음색과 뚜렷한 감정 표력은 무대에서 자연스러운 몰입을 유도하며 특히 리듬감 있는 트로트에서 그녀의 장점이 극대화됩니다. 자신만의 창법으로 곡을 재해석하는 능력이 뛰어나며 다양한 장르에 도전할 수 있는 유연한 음악성을 지녔습니다. 열다섯 번째 신미래는 다채로운 방송 활동으로 대중에게 이름을 알린 실력파입니다. 그녀는 트로트뿐 아니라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넓은 스펙트럼과 확실한 무대 존재감을 지닌 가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밝고 긍정적인 이미지, 유쾌한 에너지는 경쟁 프로그램에서 분위기를 환기시키는 역할을 할 수 있고 고음과 강력한 리듬감으로 무대가 굉장히 기대됩니다. 열여섯 번째 진아유는 개성 강한 음색과 무대 연출력이 눈에 띄는 출연자입니다. 기존 트로트 문법을 유쾌하게 비틀고 자기만의 스타일로 재해석해내는 능력이 뛰어나며 홍보한 예능감과 감각적인 무대 구성이 인상적입니다. 열일곱 번째 최수연은 묵직한 음색과 절제된 감정 표현으로 깊은 인상을 남기는 출연자입니다. 차분하지만 깊은 울림을 주는 목소리는 듣는 이에게 진정성을 전달하는 데 효과적이며 감성 중심의 정통 트로트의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열여덟 번째 오유진은 트로트 신동으로 대중에게 일찍이 이름을 알린 참가자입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풍부한 무대 경험과 폭넓은 음역대를 갖춘 그녀는 감정 표현력에서 성인 못지않은 깊이를 보여줍니다. 진주의 딸 트롯 princess라는 애칭으로 불리는 가수 오유진은 어린 나이에도 탄탄한 실력과 무대 장악력으로 이미 많은 팬들을 사로잡은 차세대 트로트 스타입니다. 이번 시즌은 실력자와 실버세대는 물론 기성 가수들의 지원도 대거 증가했고 감동과 서사가 얽히는 만큼 예상치 못한 감동과 반전 무대가 기대됩니다. 시청자들의 선택으로 차세대 트롯 여제로 뽑힐 가수가 누가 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아직 베일이 공개되는데 시간이 남았기에 여러분은 어떤 가수가 추가로 출연했으면 좋겠나요? 댓글로 여러분이 응원하는 가수를 남겨주세요. 귀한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강산티비였습니다.